안녕하십니까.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다양한 눈성형 사례들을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쉽고 재밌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분은 물론 제 환자분인데요. 저를 왜 찾아오시게 되냐면 부자연스러운 눈 때문에 오신 겁니다. 그러면 부자연스럽다 그런 거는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전문가로서 왜 부자연스러운지를 구체적으로 짚어야 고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. 이분이 부자연스러운 이유는 눈 앞쪽이 두껍습니다. 첫 번째, 1번이라고 쓸까요? 자, 그 다음에 내안각이 뾰족하면서 위는 누공과 아래 누공이 가까워졌습니다. 그리고 앞에가 두꺼운데 상대적으로 뒤는 조금 더 얇습니다. 그리고 물론 그 이외에도 비대칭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눈 앞쪽이 얇게 시작해서 살짝 넓어지는 라인으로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수술 후에 내안각의 각도를 좀 넓혔는데요. 자, 이런 걸 보면 쌍꺼풀 재수술은 단순히 쌍꺼풀 라인을 고치는 수술로는 한계가 있고 이렇게 눈 틀 자체를 고쳐야 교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 쌍꺼풀 라인을 주로 고치기 때문에 타 병원에 갔더니 여유분의 피부가 없으니까 10년 뒤에 와라. 10년이면은 강산이 병원 하는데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립니까? 그리고 근본적으로 여유분의 피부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. 눈 틀의 문제입니다. 즉 이분은 눈 앞쪽으로 기울면서 위에 있는 누공과 아래 누공, 누공이라고 그러죠. 이 부분이 가까워졌습니다. 이 부분 자체가 벌써 부자연스러운 것입니다. 수술 후에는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둥근 눈, 앞에가 좀 얇고 바깥쪽이 넓어지는 라인으로 교정을 해서 자연스러운 눈을 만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원인이 무엇인가를 분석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